안녕하십니까? 네, 가을이 되면서 올라온 잎들이 보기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뭔지 아시겠죠? 나물과 약재로 좋은 민들레입니다. 잎을 보면 잎맥을 중심으로 양쪽이 같지 않습니다. 이것은 토종 민들레입니다. 서양 민들레는 잎맥을 중심으로 양쪽의 잎이 거의 같습니다. 여기 나는 민들레들은 대부분 토종 민들레입니다. 네, 약재는 서양과 토종 민들레를 같은 약재로 씁니다. 토종이 더 약효가 좋지만 공해에 약하고요. 전국의 민들레의 90% 정도가 서양 민들레입니다. 보호 차원에서도 약재나 식용은 서양 민들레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네, 요즘 잎을 뜯어 생쌈이나 생무침 등 나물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약재는 뿌리째 이용합니다. 이 민들레는 사람 주변에서 밟히면서 자라는 우리와 친숙한 식물입니다. 그런 식물들이 약효가 뛰어납니다. 이 민들레는 물론 질경이나 박주가리, 환삼덩굴 같은 식물들이 농사에는 잡초지만 약효는 뛰어납니다. 네, 뿌리를 몇 개 캐봤는데요. 아직 뿌리가 작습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은 포공영입니다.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차고 독성은 없습니다. 약성이 너무 다양하고 좋아서 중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민들레는 우선 혈관에 좋은 약재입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혈전증, 심장질환 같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항암약초입니다. 간암이나 위암 등 암 예방 치료에 효능이 좋습니다. 병원에서 포기한 말기암 환자가 자연으로 돌아가 꾸준히 민들레를 다려먹고 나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또한 강정의 효능이 뛰어난 약재입니다. 특히 중장년에 쇠약해진 기력과 원기회복에 좋습니다. 입맛이 나게 하고 소화가 잘 되게 하며 신진대사를 좋게 합니다. 중장년에 갱년기 장애 극복에 좋습니다. 네, 또한 간에 좋은 약재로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고 간보호작용이 있습니다. 간 기능 회복에 좋기 때문에 황달, 간염 등 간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몸에 들어온 각종 균을 억제하고 면역 기능이 강화되기 때문에 질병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소변 보기 어렵고 아픈 증세인 임병에도 효능이 있고요. 또 습관성 변비에도 효능이 확인되었습니다. 각막이 혼탁해서 물체를 잘 못 보는 증상에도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네, 각종 암은 물론 염증에 좋고요. 아토피 등 피부질환, 천식이나 해수 같은 기관지에도 좋은 약재입니다. 또 콩팥병인 신부전, 탈모에도 효능 있는 것으로 알려진 만능 약재입니다.
네, 민들레만 잘 먹어도 머리가 검어지고 100년 넘게 산다고 알려진 약재입니다. 약재는 뿌리부터 전초를 말려서 하루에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생민들레는 40 내지 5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또 급성 간염에는 생민들레를 녹즙을 내어 마시면 효능이 있습니다. 네, 질병이 아니라도 말려서 차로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오늘 민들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